사백이십칠 번이에요. 조건 피큐알이 있고요. 다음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명제가 모두 참이되게 할 때 정수 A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로 어, P는 X가 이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Q는 얘를 풀어줄게요. 사 엑스는 이십팔, X는 칠이 되는 거네요. X는 칠, 그리고 R은 사, 구, 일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이제는 모두 참이되게 하는 값 Q이면 not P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Q의 집합이 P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겠, 되겠죠. 그러면은 Q라고 하는 거는 칠이었죠. 이렇게 수직선 위에 칠, 이 부분이 Q 이렇게 되고 P의 여집합이 더 영역이 커야 되겠죠. 그럼 이 부분은 P의 여집합이 X가 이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색칠되는 부분이라 칠의 왼쪽에 있어야지 커지는 거네요. 이 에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어야지 P의 여집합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오는 칠보다는 작아야 되겠고 색칠되고 색칠된 거니까 같아도 되겠네요. 이 에이 넘기면 십이, A는 아, 같아도 된다고 했죠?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하나 나왔고, 그리고 얘가 그리고예요. 그리고니까 같이 만족해야 되겠죠? 이번에는 R이면 P다예요. 그러면 R이 P에 포함되게 되면 되겠죠. 그러면은 작은 게 R이니까 R은 여기에 마이너스 일, 사 이렇게 는이니까 이렇게 색칠해 주시면 되고, 이게 R이죠. 그리고 P는 구멍 뽕 뚫리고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오가 구멍 뚫린 채로 작다가 되려면 사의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오 구멍 뚫리고 작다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이 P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오가 사보다는 커야 되고요. 얘는 색칠되어 있고 얘는 작, 구멍이 뚫려 있죠. 같으면 안 되겠네요. 포함관계가 성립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에이 넘기면 구, a는 이분의 구보다 크다라고 했고 얘네들이 그리고예요. 공통인 거죠. 그래서 a는 이분의 구보단 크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요 포함관, 저게 범위를 나타낸 거고 문제에서 정수 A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 얘는 사 점 땡땡땡땡이죠. 오하고 육이네요. 두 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입니다.